여러분 안녕하세요 베트남어 강사 김연진 마이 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엿에서 조금 더 응용한 무엇무엇 무엇 중에서 가장 무엇하다 라는 표현을 함께 배울 건데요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엿 플러스 그 뒤에 쩡을 넣어서 이 쩡은 어디어디 어디 안에 어디어디 어디 중에서 라는 표현이거든요 이것을 넣어서 문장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원어민 선생님 발음 듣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Mai học tiếng Việt chăm chỉ nhất trong lớp này. Mai học tiếng Việt chăm chỉ nhất trong lớp này. Mai học tiếng Việt chăm chỉ nhất trong lớp này. Để ứng dụng 문장을 보시면 마이가 이 반에서 베트남어 공부를 열심히 해요. 즉, 어디 어디 중에서 누가 제일 무엇 해요? 이게 포인트예요. 즉, My helping 마이 하우빙, 비에 마이시는 베트남어 공부예요. 참치, 참치는 열심히 해요. 근데 어떻게 해? 가장 열심히 해 참치는 이러면 가장 열심히 해 어디에서? 정럽 나이. 점럽 나이 라고 하네요. 이때 럽 이라고 하면 클래스를 뜻해요. 즉, 점럽 나이 라고 하면 이 클래스 안에서 마이 씨가 허딩 베이참 지년 베트남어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합니다. 즉, 연결하면요. 마이 허브딩 베이참 지년 점럽 나이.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한번 더. 마이 허브딩 베이참 지년 점럽 나이 라고 하면 마이 씨는 베트남어 공부를 가장 열심히 해요. trong lớp này equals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두 문장도 한번 더 듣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Mai làm việc chăm chỉ nhất trong văn phòng này. Mai làm việc chăm chỉ nhất trong văn phòng này. Mai làm việc chăm chỉ nhất trong văn phòng này. Tiếng Việt hay nhất trong những ngoại ngữ. Tiếng Việt hay nhất trong những ngoại ngữ. Nhất 자, 첫 번째는요. 마이 씨는 이 사무실에서 제일 열심히 해요. 일단 이 사무실이라고 하면 n n n n 가 되겠죠. 그래서 이람베 잠찌 nhất이라고 하면 마이 씨는 람여기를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어떻게? 그 가장. 그래서 마이람베 잠찌 n h ấ h trong n n 정반범 나이. 라고 하면 이 사무실에서. 즉, 마이 라백치 지년 정반범 나이. 라고 하면, 마이 씨는 일을 가장 열심히 해요. 이 사무실에서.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문장 역시, 이렇게 표현해요. 베트남어가 외국어들 중에서 가장 좋아요. 혹은 재밌어요. 라는 표현으로 쓴다면, 일단 외국어라는 표현은, 무아잉으모잉으 <목소리> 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럼 베트남어는 재밌어요. 띵 위엿 하이년. 냉위야 하이 녀? 이러면 베트남어 공부가 가장 재밌어요. 그럼 베트남어 가장 재밌어요. 하이 녀? 무엇들 중에서? 좀영외 ngữ, 좀영외 ngữ. 자, 그래서 외국어들 중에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연결하면 냉위야 하이 녀좀영외 ngữ라고 표현을 한다는 것이 특징이죠. 자, 오늘의 표현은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가장이라는 녀 뒤에 형을 넣어서, 무엇뭐 중에서를 넣어서, 여러분들 문장을 완성을 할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문장들이 살짝 길었어요, 그쵸? 이거 꼭 복습을 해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땀빛, 해가 블라이.